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그랜저 신형 하이브리드, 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아, 중고차 시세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시세를 잘 모르시면 어, 중고차를 어, 구매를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죠. 어, 그래서 어, 실제로 저희 수원 매매단지에서 판매되고 있는 차량들의 어, 시세를 갖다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 그랜저 어, 더 뉴 하이 어, 아이지 그랜저 어, 최신형이지요. 자, 이천십구 년 이후에 나온 아, 자, 이번 달까지 나온 이천십구 년 이후에 나온 어, 더 뉴 그랜저하이지 하이브리드 차량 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하면 어, 휘발유나 휘발유 혹은 엘피지 차량과 함께 아, 전기도 함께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이제 차가 달리다가 정지를 하거나 이제 어, 관성에 의해서 차가 이제 어, 정지하려고 하거나 속도를 늦출 때, 그때 아, 이제 남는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언덕을 내려갈 때는 우리가 브레이크를 쓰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 남는 에너지를 가지고 어, 이제 어, 전기를 충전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렇게 충전을 해서 그 충전된 전기를 어, 이제 저속이나 아니면 아, 이제 오르막 주행을 할 때 엔진과 함께 에, 사용하든지 이렇게 해서 어, 이제 힘을 보태고 토크를 보태고 연료를 절약하고 이렇게 해서 어, 결론은 어, 이제 기름이 기름값이 더, 어, 덜 들어가는 어, 이제 연료를 절약하는 시스템, 아, 이렇게 해서 하이브리드 엔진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연료만 가지고 어 이제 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에서 나오는 토크를 이용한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어 이제 차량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장점은 단연코 어 이제 이제 연료를 절약하는 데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차량, 아, 자, 이게요, 이천십구 년부터 나온, 아, 신형 하이브리드입니다. 아, 구형은 이천십칠 년부터 나왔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나온, 아, 최신형 하이브리드 차량들에 대해서, 어, 이제 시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시세를 의뢰하신 분, 아, 이제 잘 보시고, 어, 이제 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울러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이제 잘 보시고요. 시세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격 순위대로, 가격 순위대로 나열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세를 보는 거기 때문에 가격 순위대로 일목요연하게 해야만, 아, 얼마에서 얼마까지 시세구나 하는 거를 어, 이제 이 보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눈에 파악을 하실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자, 내려가면서 시세가 조금씩 비싸지는 이런 형태로, 어, 이제 나열을 했습니다. 해봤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제일 가격이 싼 것이 지금 이천이십 년식 하이브리드인데요. 자, 말씀 안 드리더라도 전부 다 하이브리드죠. 어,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이게 연료와 전기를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만 팔천 킬로미터짜리가 자, 삼천이백오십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시가가 삼, 아, 시작가 삼천이백오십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만 구천 킬로미터가 삼천삼백칠십만 원. 자, 물론, 어, 가격 변동에 따라서, 어, 이게, 에, 옵션이 틀리고 등급이 틀리겠죠. 에, 그래서 자, 우리 자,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살 때는요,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보니까 가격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격 순으로 나열을 하고 거기서, 아, 옵션이 뭐가 있지라고 하고 사면, 아, 제일 쉽게, 예, 이제 가늠을 하시더라고요. 자, 사만 구천 킬로미터 삼천육백삼십.
자, 그 다음에 오만 구천 킬로미터 삼천육백칠십. 자, 요거 사십만 원 차이인데요. 자, 키로수는 더 길죠? 여기가 등급은 똑같은 차죠. 이 점 사 에이치이브이 익스클루시브급 아, 차량입니다. 똑같은 차량입니다. 자, 근데 요건 십구 년식입니다. 예, 근데 이십 년식보다도, 이십 년식보다도 십구 년식이 가격이 좀 높지요. 어, 높게 책정이 됐죠. 어, 이게. 자, 보시면, 자, 그러면, 어, 차량 나름대로의, 예, 자, 이게 어떤 멍청한 사람이 오래된 차를, 어, 이제 최신 나온 차보다 비싸게 주고 살려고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이유가 있으니까 어, 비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량은요, 합리적인 가격들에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중고차는요, 옵션도 다양하고 등급도 다양하고, 어, 이렇게 자, 가격의 신차 가격의 차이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삼천육백구십짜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삼천육백구십. 아, 요거는 이천 년식이네요. 이천이십 년식 참. 그 다음에 이십, 이십 년식 삼만 삼천 킬로미터 삼천칠백십만 원, 삼천칠백삼십만 원, 삼천칠백오십, 삼천칠백육십, 그 다음에 육만 삼천 킬로미터인데도 삼천칠백칠십구만 원. 예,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키로수가 차이가 제법, 어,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어, 그런데도 똑같은 등급이에요. 자, 그러면 무슨 이유가 있겠죠. 자, 이렇게. 자, 만 사천 킬로미터 삼천팔백이십, 그 다음에, 어, 삼만 이천 킬로미터 삼천팔백삼십, 그 다음에 삼천팔백오십, 그 다음에, 에, 육만 천 킬로미터 삼천구백, 그 다음에 사만, 어, 팔천 킬로미터 삼천구백오십, 만 이천 킬로미터 삼천구백칠십, 어, 삼만 오천 킬로미터, 어, 삼천구백구십, 그 다음에 이만 이천 킬로미터 삼천구백구십구만 원, 그 다음에 드디어 사만 육천 킬로미터짜리인데 이천십구 년, 예, 연식이 제일, 예, 오래된 건데요. 사천이십만 원. 예. 자, 요거는 캘리그래피라는 등급이죠. 캘리그래피 신차가가 사천구백만 원짜리입니다. 사천구백만 원짜리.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을요, 이렇게, 에, 위에서부터 이제 위에서부터 싼 가격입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이십 년 사천삼십만 원. 그 다음에 이만 천 킬로미터 사천오십만 원. 자, 캘리그래피, 자, 이만 육천 킬로미터 사천구십만 원. 어, 삼만 육천 킬로미터 사천구십구만 원. 그 다음에 삼만 구천 킬로미터도 사천구백, 아, 사천구십구만 원. 자, 이거나 이거나 뭐 똑같습니다. 차량이. 자, 그런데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이건 이천이십 년식이고. 그러면 똑같은 차가 아니죠. 예, 자, 이렇게 볼 때, 자, 이천십구 년식. 아, 자, 키로수가 같으니까, 자, 거의, 자, 요건 뭐, 그래봐야 석 달 차이입니다. 석 달 차이. 같이 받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 년, 이천이십 년식 삼만 천 킬로미터 사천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사천백칠십, 삼만 구천 킬로미터, 이만 칠천 킬로미터, 사천백팔십, 백구십. 자, 사천이백사십구만 원, 사천이백오십구만 원. 이건 가격이 똑같네요. 삼만 육천 킬로미터, 키로수도 똑같고 차량이 똑같은데 색깔만 틀린 가격이죠. 아, 그래서 가격이 똑같습니다. 자, 만 원 차이는 같다고 보는 거죠. 자, 사천이백육십, 사천이백팔십. 자, 이거는 만 킬로, 아, 천, 천 킬로네요. 천삼십팔 킬로, 이천이십일 년. 자, 르블랑 이천이십일 년이네요. 어, 천삼십팔 킬로미터. 자, 요거는 사만 이천 킬로미터. 자, 천 킬로미터하고 사만 이천 킬로미터. 어, 이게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자, 요거는 캘리그래피, 이거는 르블랑, 이거는 아래 등급, 이거는 위에 등급이죠. 어, 자, 요건 신차가가 사천팔백구십칠만 원짜리라고 합니다. 사천팔백구십칠만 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사천이백구십만 원, 삼천육백이십, 아, 삼만 육천, 어, 킬로 사천삼백만 원. 그 다음에 삼만 천 킬로 사천삼백십, 그 다음에 삼만, 사만 삼천 킬로 사천삼백십만 원, 그 다음에 만 구천 킬로, 만 육천 킬로 사천삼백이십. 자, 이것도 사천삼백이십, 삼만 육천 킬로 이렇게, 아, 있고요. 자, 그러면 최고가 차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사천삼백오십, 이천십구 년식. 자, 자, 이천십구 년식인데요. 몸백으로 사천삼백오십을, 어, 이제 부를까요? 어, 뭐, 만약에 이게, 어, 턱없이 비싸게 내놨다면 이 차가 팔릴까요? 안 팔릴 겁니다. 아마 안 팔릴 겁니다. 예, 최상위 등급 캘리그래피고요. 어, 이렇게 또, 어, 완전 무사고 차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천 킬로미터, 어, 사천삼백오십, 이천이십일 년. 자, 아주, 어, 새 차 같은 거, 어, 자, 살려면 요 차를 사시면, 어, 됩니다. 자, 단지 요거는 따질 건요, 신차에서 얼마가 빠졌어요 라고 계산하면 됩니다. 예, 신차에서 얼마가 빠졌어요 라고 계산하면 되고요. 하이브리드 사실 분들, 자, 이천이십 년식, 어, 자, 이거는, 어, 겸용이라네요. 하이브리드, 어, 겸용, 어, 사천삼백오십만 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자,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어, 사천삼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어, 이만 사천 킬로미터, 어, 사천사백만 원, 이만 이천 킬로미터, 그 다음에 사천사백구십, 만 삼천 킬로미터 이십 년식 사천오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이만 킬로미터 사천오백칠십, 이십일, 어, 이만 천 킬로미터, 어, 사천오백팔십, 그 다음에, 자, 만 사천 킬로미터 사천오백구십, 그 다음에 만 팔천 킬로미터 사천오백구십구만 원. 드디어 최고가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이 차는 이천이십일 년인데요. 그래도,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딱 일 년 됐는데요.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예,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자, 캘리그래피고 사천육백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해서 시세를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 시세를 안내해드렸고, 자, 여기서요. 자, 이제 주행 키로수가 제일 적은 거를 한번, 어, 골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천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짜리 사천삼백오십짜리 완전 무사고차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요 차인데요. 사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요거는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시월입니다. 아, 그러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이제 사 개월 됐네요. 사 개월에 천 킬로미터, 어, 뭐 주행한 건 아니죠. 하이브리드, 어, 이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어, 에이치이브이 르블랑입니다. 자, 이렇게 자, 사 개월 된 차, 어, 이제 안내해 드립니다. 자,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 차량은. 자, 뭐 볼 게 없지요. 예, 뭐 가격만 따져보고 그냥 사면 됩니다. 신차니까요. 자, 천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뭐 신차 그대로니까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자, 뭐 몇 번 굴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아, 현대, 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자, 뭐 암만 밑에 급이라도 그랜저는 그랜저입니다. 예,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버튼식, 어, 변속기, 버튼식 변속기 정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에, 이제 내비게이션도, 어, 최신형이니까요. 이분할식, 어, 돼 있고요. 옵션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뭐, 어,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버튼식, 전동식 파워 트렁크 뭐 이렇게 쭉 있고요. 자, 뭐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뭐 기본적으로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는 볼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어, 이제 천 킬로미터, 천이십육 킬로미터네요. 천이십육 킬로미터. 어, 사고 완전 무사고 뭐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이 차는 뭐 신차 에이에스, 어, 이제 뭐 되는 차니까요. 자, 자, 빌트인 캠, 어, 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돼 있고요. 신차 그대로입니다. 이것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제일 저렴한 차를 하나 또 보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차. 자, 요거 썸네일에 띄운 차인데요. 삼천이백오십입니다. 자, 그럼 요 차는요, 사천삼백오십, 이천이십일 년 시월식이고, 요 차는 삼천이백오십, 제일 가격이 싼 차입니다. 가격이 제일 저렴한 차. 차는 요 차도 완전 무사고 차예요. 자, 완전 무사고 차인데요. 자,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아, 일 년이 더 됐죠, 저 차하고는. 자, 요거는 프리미엄급이고요.
이렇게. 뭐 이 차도 아주 깨끗한 차입니다. 예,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 자, 키로수를 좀 많이 탔죠? 칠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저는 삼천이백오십에 판매합니다. 자, 자, 뭐 옵션은 뭐 다 있습니다. 아, 자, 빌트인 캠 또 돼 있고요. 뭐 열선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아, 이렇게 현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 점 사, 아, 이제 하이브리드 차나 에이치이브이 프리미엄, 어, 어, 하이브리드 차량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요 시세를 잘 보시고요. 시세를 잘 보시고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들, 자, 사, 어, 이렇게 사천, 어, 어, 육백에서부터 사천육백에서부터 최저가 차량 사천, 어, 아니, 삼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차량까지 이렇게 시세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자, 사, 최하 삼천이백에서, 어, 삼천이백 주셔, 이상은 주셔야 최신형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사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이 싼 건 키로수가 좀 높고, 어, 가격이, 예, 저렴한 것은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어, 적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울러서 자, 등급을 한번 보는데요. 프리미엄 최, 에, 어, 최고 등급은 르블랑, 그 다음에 익스크, 아, 자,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프리미엄 초이스, 르블랑, 이렇게, 아, 등급은, 아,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둘의 다섯 등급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아, 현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어, 이 점 사는, 어, 이제 이렇게 다섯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다. 아, 프리미엄급, 익스클루시브급, 캘리그래피급, 어, 프리미엄 초이스급, 르블랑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차가 프리미엄은, 어, 최저 등급이죠. 최저 등급 삼천이백오십. 자, 프리미엄 초이스는, 예, 프리미엄 초이스는 자, 이게 네 번째, 네 번째 등급이죠. 자, 프리미엄하고 프리미엄 초이스라 해서, 어, 이제 한 등급 위에가 아니고요. 네 등급 위에죠. 이렇게, 예, 잘 보시면 됩니다. 삼천삼백칠십, 저 이만 구천 킬로미터 삼천삼백칠십, 이십 년 사월식, 어, 이렇게, 예, 안내드립니다.
자, 시세를 잘 아, 보셨나요? 어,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또 아니면은 어, 그랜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최신형 그랜저 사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 사실 하이드, 하이브리드나 이제 뭐, 어, 일반 어, 휘발유 차나 가격은 거의 엇비슷합니다. 사실은 엇비슷한데요. 어, 이제 장점을 살려서 하이브리드를 어, 사실 수도 있고요. 중고차 가격은 엇비슷합니다. 예, 엇비슷해요. 어, 요새 이제 연료가 기름값이 많이 오르고 이래서 하이브리드를 요새 많이 좀 찾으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자, 요즘 나오는 하이브리드는 어, 차량 성능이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별 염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예전에 아반떼 하이브리드 처음 나올 때는요, 또 속색이는 것도 있고 그랬는데 요즘은 없습니다. 그런 것도 거의 없는 걸로 어, 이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자, 전기차로 가시기 전에, 자, 전기차의 맹점이 많이 있죠. 어, 앞으로 제가 볼 때는 한 오 년 이상은 어, 전기차의 맹점이 그대로 거의 유지될 겁니다. 아마 충전 관계나 또 이제 수리비나 이런 것들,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전기차가 지금 과도, 과도기인데요. 어, 이제, 어, 전기차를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제가 볼 때는, 어, 오 년 정도 타고 또 이제, 어, 거의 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해보는데요. 하여튼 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어, 이제 요 차들은, 아, 제가 볼 때는 십 년 정도는 안정적으로 타셔도, 어, 이제 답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십 년 정도 앞으로 지나가면, 아, 이제 전기차도, 어, 이제 훨씬, 아, 이제 이, 어, 내연기관 차보다 가격이 이제 같거나 낮아질 겁니다. 아마. 에, 모든 것이 다 이제 개발비가 사실은요, 제조비는 적게 들기 때문에 그래요. 어, 사실은, 어, 전기차나 이런 것들이 여러 면에서 제조비는, 어, 적게 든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어, 이제 모든, 어, 부품들이 다 이제 비싸지만, 아, 라디오가 처음 나왔을 때는 굉장히 비쌌지만, 아, 이제 막 대량 생산하기 시작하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지금은요, 어, 뭐 거의 이제 뭐 헐값이지 않습니까? 아, 차도 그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사실은요, 어, 전기차가 더 만들기가 쉽습니다. 지금은요, 아, 이제 경쟁에 의해서 그렇게 될 겁니다. 배터리 값도 굉장히 제가 볼 때는 내려갈 걸로, 어, 봅니다. 오 년 후에는 굉장히 지금 뭐 배터리, 어, 이제, 어, 어, 전지, 자, 뭐, 배터리 회사 차 주식에 많이 투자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자, 이제 그것도 이제 버블이 끝났다고 주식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예, 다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더, 어, 내리거나 오르지 않고, 어, 오르진 않고 이제, 어, 한 오 년, 어, 이제 갈 겁니다. 그러면 배터리도 지금, 어, 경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배터리가 뭐 딸리지만, 어, 이제 모든, 어, 제대로 가동되기 시작하면 배터리 생산도 아마, 어, 이제 재고가 넘쳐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그때까지는 요 하이브리드가 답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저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들이 잘 이용하시면 요 과도기에, 예, 자동차가 이제, 어, 패턴이 바뀌는 요 과도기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